유정아, 나왔어.
오빠, 왔어?
음,
<laughs>
음, 우리 자기 보니까 피로가 싹 풀리네.
나도 너무 좋아. 오빠, 담배 폈지?
아니, 남편인데?
진짜? 근데 왜 담배 냄새 나지?
아, 아까 버스 기다리다가 냄새 좀 뱄나?
요즘 누가 버스 정류장에서 담배를 펴.
아니야, 진짜야. 요즘 막 길 다니면서 피는 아저씨도 많아.
진짜야?
응, 진짜.
알았어. 빨리 가 씻고 밥 해줄게.
아, 아, 좀만.
뭐야, 왜 이래?
그냥 많이 보고 싶었단 말이야.
나도.
음,
<laughs>
유정이 뭐 별일 없었어?
난 별일 없지. 오빠 몸 조심해야 돼, 알았지?
응.
저번처럼 무리하다 쓰러지지 말고. 요즘 너무 무리하는 것 같아.
좋다, 잔소리 들으니.
<laughs> 왜 이래, 진짜. 카페라떼 사왔네?
응.
아싸. 오빠 밥 뭐 먹고 싶어? 오늘 아침에 김치찌개 먹었으니까 저녁은 좀 가볍게 먹을까? 점심 뭐 먹었어? 점심이랑 안 겹치게 해주게. 음. 오빠, 점심 뭐 먹었냐니까? 오빠, 오빠, 오빠.
나왔어.
늦었네.
안아줘.
아, 가. 술 냄새 나.
미안해. 일찍 오려고 했는데 부장님 옆에서 술 따라줘서 어쩔 수가 없었어.
그럼 너가 술을 알아서 거절했었어야지.
그런 자리가 아니었어.
뭘 그런 자리가 아니야. 나는 뭐 사회생활 안 해봤어? 요즘 술 안 먹는다 그러면 다 존중해줘.
됐어. 나 오늘 좀만 쉴게.
오빠 어쩜 진짜. 돈 벌어서 어디다 써? 옷 좀 사 입고 그래. 오빠 그렇게 입고 다니면 내가 욕먹는다고.
아니, 많이 모아서 너 맛있는 거 사줄라 그랬지.
내가 뭐 언제 그런 거 사달라 그랬어? 나는 그냥 오빠가 좀 어엿하게 잘 다녔으면 좋겠고 집에 빨리빨리 좀 왔으면 좋겠어.
아니, 더 열심히 살아야지. 난 너 이런 월세방에 살게 하기 싫다고. 너 우리 아파트 갖는 게 소원이라면서 난 빨리 승진해서 너 돈 걱정 없이 살게 해주고 싶다고. 유정아, 나 그냥 너랑 같이 잘 살아보고 싶어서 그래서 부장님 비위 맞춰주고 먹기 싫은 술 먹고 맨날 억지로 야근하고 그런 거잖아. 난 그게 나라고.
그니까! 내가 원한 건 그게 아니라고. 꼭 그렇게까지 혼자 아등바등 살아야 돼? 우리 둘이 그냥 행복하면 되잖아.
너가 아무것도 몰라서 그래. 지금은 모아둔 돈이 있으니까 상관없겠지. 근데 애기 생기면 애기 생기면 이걸로 택도 없어. 너 우리 애기도 월세 전전하면서 살게 하고 싶어? 난 싫어. 먹고 싶은 거 다 먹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하고 싶다고.
나도 알아. 나도 아는데 오빠 내가 원한 결혼 생활은 이게 아니야. 왜 그렇게까지 혼자 무리해? 이럴 거면 나랑 왜 결혼했어? 오빠 그렇게까지 오버하지 않아도 된다고!
이렇게 무리해야 뭐가 돼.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. 들어가자. 걱정하겠다.
보행자 신호가 켜졌습니다. 좌우를 살피고 건너세요.
유정아, 우리 여행이나 한번 갈까? 나 이번에 성과금도 좀 많이 나왔고 내가 바빠가지고 데이트도 잘 못했잖아. 어디 가지? 아, 요즘 엔화도 싸다던데 일본이나 갈까? 아니야. 또 사람이 많겠지? 아, 어디 가지? 가고 싶은 데 있어? 휴양지나 한번 갈까? <laughs> 그렇게 좋아? 유정아.
미안해, 오빠.
왜 그래, 유정아? 무슨 일이야? 응? 왜 그래, 괜찮아. 응? 괜찮아.
오빠 진짜 미안해. 오빠가 나 만나서 고생만 한 것 같아. 내가 제대로 된 아침밥도 못 해주고 토스트만 먹이고.
아니야. 내가 좋아하잖아, 토스트.
그리고 이 옷도 내가 그냥 좋은 옷 한 벌 사줄걸. 오빠 고생하는데 제대로 한 번도 못 안아주고 미안해.
유정아, 나 행복했어. 남들처럼 평범하게 자라서 평범하게 출근길에 시달리고 일은 또 적성에 안 맞고 매일매일 일이 도전이었지만 우리 이쁜 유정이 만나서 결혼하고 웃고 떠들 수 있어서 나 너무 행복했어. 진심이야. 그리고 자기야, 우리 유정이 아직 젊고 이쁘잖아. 좋은 사람 만나서
아니야, 하지 마, 그런 말. 그, 그런 말 하지 마.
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. 부탁할게. 나 보고 싶어. 우리 유정이 씩씩하게 헤쳐나가는 모습, 웃는 모습들. 응. 지켜볼게. 그래도 나 제법 열심히 살았지. 멋있었지?
Your love is deep, deeper than the ocean, deeper than a heart can know. Your love is high, higher than the heavens, highest I away, oh Lord. Still your love came down, God with us, Emmanuel, in Jesus Christ.